갑니다. 오늘은 쿠팡 물류 알바를 하러 가는 날이에요. 걱정돼요, 사실. 얼마 전에 무릎팍도 깨져가지고 양 무릎에 유혈 사태가 있었는데 쿠팡 물류 알바가 여러 가지 공정이 있더라고요. 그 중에서 저는 HUB를 가는데 뭐 팔레트 위에 싣고 그런 거는 겁이 나지 않는데 그 뭐냐 wrapping이라는 작업이 있대요. 그게 좀 겁이 나요. wrapping하기는 싫은데 그거 줄 것 같은데. 하... 어찌됐건 뭐 늦지 않게 잘 일어나서 왔, 나와가지고 그건 좀 다행입니다. 하... 빨리 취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. 근데 좀 재밌을 것 같아요. 아, 아니야. 거, 거짓말이에요. 사실 출고나 입고는 재밌을 것 같았는데 이렇게 어제 HUB를 가겠다 이렇게 마음을 바꿔놓으니까 그게 좀 걱정이 돼가지고. 근데 뭐 어떻게 되겠죠? 오늘 하루가 지나가 있겠죠? 아, 어렵다. 아, 근데 다들 막 이렇게 막 체력 좋은 사람이 가라, 발이 진짜 깨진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 그거에 대해서 걱정이 되진 않거든요. 저도 체력적으로 힘든 여러 가지 일들을 해봐서 걱정이 되진 않는데 또 모르죠. 물류 알바는 처음이니까 추노하고 싶으면 어떡하지? 아니야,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요. 이렇게 물류 알바라는 새로운 일을 해보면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을 수도 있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은 합니다. 아, 다 와가요. 셔틀 타는데.
지금 사람이 엄청 많아요. 뭘까? 이제 끝났고 가는 길이에요, 집에. 힘들다. 어떻게든 되겠지? 근데 진짜 힘들다.